두번째 폭탄을 해치워라 갑자기 얘는 FPS인데? 예, 시어디님 안녕하세요 아니, 처형이 아니고 뭔가 다른게 있었는데 자 일단 적들은 없습니다만 오 여기 어, 얘는 왜안 숨지? 好了，我掉。 뒤에떨어 o 렸어굿 오우 오탄 던질 때 전방에 금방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시고 던지시길 바랍니다. 나 That's the last one. Need to take care of the bomb. 확실히 TPS보다 FPS 쪽에 Grim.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I've reached the bomb. r i m Break. Hey. I got the full bomb schematic here from the shot Sam took of it in London. It's using an aerosol dispersal system now. I think that's how he got poisoned. It should be fine. All you gotta do is slide the casing open No, Slow. No, I, I need Grim on the line now. And well, she's busy with Sam tracking the leader. Look, you think working with you is some kind of treat for me? Suck it up, Briggs. Just send Suck it up, Briggs. Can't they have 자, 다음은 샘. 탄을 설치하고 있다. 고가도로 건너 가면 데요세 번째 폭탄을 해체해라. 지뢰가 있다. All enemy patrols are ground level, Sam. I'm not seeing any eyes on top of the trains. you okay. okay. the 이제 저격, 저격하는 애가 있을 줄이야 스나이퍼있을 줄은 몰랐네요저을퍼부터 빨리 없애겠다 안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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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하이바를 썼다고 그게 뭐? 하이버 썼다고 총한 방에 안준게 말이 됩니까? 어? 말이 되냔 말이야. 그래, 그냥 안전거 같은데 새끼야. 오 이제 와와와오 뒤쪽에도 있네 폴베 폴베 예, 네, 좀비드래곤님 안녕하세요. 아, 전음식기 때문에 그래. 뭐. 와 지뢰가 있었어. <laughs> 아나 진짜. 아잘 싸고 있었는데. 네 지금도 은신은 제로입니다. 그럼 못 알아본다니 말이 돼? 와 지뢰밟으면 무조건 죽는구나. 지금 몸으로 지뢰를 밟아서 몸으로 지뢰를 밟아가지고 찾고 있네요. 맞아. 이쪽으로 올라가야겠네. 어이지상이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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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모르고 왔으면 또 밟을 뺐네. 이거, 이거. 정면에 있네요. 바로 정면에. 예, 진리키누, 안녕하세요. 얘는 붙잡아야 되니까. 쉐끼야 이거를 그러게 안전모 근데 안전모가 대단히 강한데 안전모야 완전 좋네 SVU 이번엔 제가 사냥할 차례입니다 쏴주게 될 거. 아, 진짜. 총알이 없어. 몰랐어, 총알이 없는지 몰랐어. 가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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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댐. 자 이번에는 대충 일단 지뢰가 무는줄 아니까? 뭐 벌써 들켰어? 아까 안 들켰는데? 어렵네요. 와우, 우와, 아우. 상처가 심합니다. 아이고, 내 똥꼬. 아, 역시, 차근차근 죽이고가야 되나. 가볼 때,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가는 식으로 해서 플레이하면 되는데 제가뭐아시가시피 야 이제 이런 애들한테도 많네. 아유, 참. 자, 안 돼. 학살 당하면 안 돼. 내가 학살을 해야지. All the enemy patrols are ground l e v e 왜냐 나이도가 쉽게 돼있군요 지금 나이도가 쉬워서 그래요 예, 여, 여러분 안녕님 안녕하세요 또 하이바 쓰고 있는 애고요. 여기 둘. 와 하이바 왜 이렇게 많이 쓰고 있냐, 얘들이 어? 뭐야? 어서 맞은 거지? 아 서있, 아 이거 저기 슬라이핑하는맞았네와 안전복 그렇게 싸요? 야 완전 좋네. 청알도 지금 제 총이 이게 철갑탄일 건데 할로 포인트일 건데 철갑탄 아니고 할로 포인트를 튀겨낸다고 안전복아? 4000원짜리 안주모가 그걸 튕겨야 된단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데, 자, 골 때리네. 자, 지뢰를 피해서 아 지뢰 보이네 눈에도 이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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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미국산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 안 열려 살짝 아 이거 파마스라가지구어이 안좋은데 이거 얘들이 오면서 막 지뢰 밟고 이러진 않겠죠. 일단 여기가 지뢰가 있으니까. 얘네는 하이바이예 얘들 말없어요 학살이다! 어? 왜 기절시켜 새끼야 죽여야지 아, 일부러 소리 큰거 들고 나왔어요, 제가. 소음기 달수 있는데 안 달았어. 자, 다 죽여놨는데, 이거. 지뢰 밟고 죽으면 열받겠죠? 조심해야지.